5절의 말씀, 신약성경 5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말씀이니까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자, 우리는 이 시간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온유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온유, 사전적 의미는 온화하고 부드러움으로 참 우리에게 따뜻하고 푸근한 느낌을 주는 단어입니다. 이전에는 동양과 서양을 막론하고 인간의 중요한 덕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치열한 경쟁 사회로 바뀌게 되면서 어느덧 온유에 대한 우리의 관념, 느낌 또한 바뀌게 되어버렸습니다. 느낌뿐만 아니라 그 의미 또한 바뀌어졌습니다. 온유는 곧 패배자임을 의미하며 용기와 투쟁 그리고 결단하는 힘이 부족하다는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더 이상 온유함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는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없으니 그 온유함을 버리고 용기와 투쟁으로 무장하여 다른 사람을 짓밟고 넘어뜨리고 일어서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하지만 성경은 정반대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뚜렷한 특징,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가장 뚜렷한 특징으로 온유에 대해서 항상 말씀합니다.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옛날에는 학생들의 교복에 보면 배지가 달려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배지를 보고 아, 이 학생의 학교는 어느 학교구나, 우리가 그 소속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배지처럼 온유가 그 배지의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온유, 그리고 더 나아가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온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자연적으로 온유한 성품이 타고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천성적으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칭이 얼거진들 어떠하리, 이렇게 줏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의 의미가 아닙니다. 또 온유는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까칠한 사람, 그리고 항상 반대 의견을 제시하던 사람이 어떤 사회나 집단에 들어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으면 그 자기의 주장이 꺾이지 않습니까? 뭐 가장 대표적인 그 공동체로서는 군대가 가장 대표적인 그 집단이겠죠. 한창 20대 초반에 혈기왕성한 시기에 내가 낸대하며 군대에 입대했다가 선임으로부터 구타와 핍박을 당하고 또 나중에 영창도 몇 번 들락날락하면 그 교만했던 내가 낸대하는 마음이 꺾이게 되고 온순해지게 됩니다. 제가 오늘 머리도 시원하게 밀었는데요. 그 기념으로 제가 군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잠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21살 때 한창 혈기왕성한 시기이죠. 제가 4월 달에 입대를 해서 6월에 자대 배치를 받았습니다. 제가 자대 배치 받았을 때에 한창 그 연대장님이 풋살을 대회를 하였습니다. 포상휴가를 걸고 말이죠. 저는 이제 막 자대 배치 받는 이등병이었기 때문에 뭐 포상휴가가 무엇이고 뭐 풋살 대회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냥 어안이 벙벙하였죠. 선임들은 이제 포상휴가가 걸려있기 때문에 정말 뭐 속된 말로 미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일과가 끝나면 항상 모든 중대원들이 풋살장으로 내려가서 함께 연습을 하였는데요. 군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실력에 의해서 포지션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뭐 소위 말하는 짬순으로 이제 포지션이 결정되어지다 보니 저는 골키퍼를 하였습니다. 이제 갓 들어간 이등병이니까요. 그래서 일과를 마치고 한날 선임이 저보고 골키퍼 연습을 시켜주겠다고 연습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운동화를 신으려고 하는데 운동화를 신지 말고 저기 벽에 기대 서라고 했습니다. 저는 왜 저런 말을 할까? 어안이 벙벙했지만 군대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 벽에 기대고 서 있었는데 여기에서 저기 성가대 모니터 그쯤에 떨어진 거리에서 제 선임이 아버지 군번 1년 차이 군번이었는데 갑자기 양말을 돌돌 말아가지고 그거를 던지면서 막아보라는 것입니다. 곧 그게 골키퍼 연습을 했던 것이죠. 뭐 작으니까 어떻게 뭐 잘 막지 못했습니다. 근데 선임이 거기에다 대고 저에게 욕을 하고 인격적인 모욕을 주었습니다. 저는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 참다 참다 참다가 선임한테 한마디를 했습니다. 백상병님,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말과 동시에 선임이 저에게 달려와 뺨을 때리고 넘어뜨리고 발로 저를 짓밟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욥의 고백이 떠오르더군요. 욥이 하나님과 변론한 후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저는 그 순간 내가 그동안 많은 형님들로부터 들었던 전설적인 군대의 이야기가 내 눈앞에 다가왔구나. 이제 그것을 깨닫고 저는 그날 밤 화장실에 들어가 변기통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내가 어떠한 몰상식적인 그 명령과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항상 순종하겠다고, 순한 양이 되겠다고 저는 그렇게 결심을 하였습니다. 이것처럼 약간 좀 억지적이기는 하지만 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성격이 바뀌는 그런 것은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온유함이 아닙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온유는 앞서서 주님이 말씀하신 팔복의 문맥과 관련해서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하는데요. 즉 온유함은 앞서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 그리고 애통하는 자에 주어지는 성품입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팔복의 순서에 대해서 이것은 영적이고 논리적인 순서로 배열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영적인 파산, 즉 무능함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영적인 무능력함을 인식하고 이것을 채워줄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인지하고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그런 상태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영적인 무능함을 자각한 사람에게 따라오는 결과로서 자신의 죄와 그리고 이 세상의 죄를 보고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문맥 속에서 생각했을 때 온유함은 자신의 영적인 가난함과 죄 때문에 눈물을 흘려본 사람 속에 만들어지는 따뜻한 부드러움입니다. 자기에 대해서 절망해보지 못한 사람, 자신을 향해 깨뜨려지고 무너지고 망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헐벗음과 철저한 현실을 가지고 눈물을 흘려보지 못한 사람은 주께서 말씀하신 온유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또한 이 온유는 반드시 두 관계 속에서 그 특성이 드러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온유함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과 세상에 대한 온유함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온유함을 적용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복종과 헌신을 뜻합니다. 온유함이 하나님의 섭리에 자신을 맡긴다고 해서 운명론처럼 받아들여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쁜 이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돌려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온유함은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의 어떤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자비로우신 성품에 대해 신뢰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부드러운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이 온유함은 한 사람이 하나님과 온전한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또 사랑하는 성격의 열매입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유한한 인간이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피조물이 아니라 전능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른 후 하나님이 이런 뜻을 이루시려고 나를 그런 길로 인도하셨구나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자신을 내어 맡김으로써 온유한 삶을 살았던 사람으로서 요셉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그렇게 잘못한 것이 없었지만 형들의 시기심에 의해 노예로 팔려갔고 또 팔려간 그곳에서도 열심히 봉사하였으나 모함을 받아서 옥에 갇히는 처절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인생 굽이굽이마다 그에게는 자신의 인생을 불행하도록 고통 가운데 변화시켜 그렇게 시련을 당하도록 만들어주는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요셉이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을 때 자신을 팔아버린 형들에 대해서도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혹은 보디발의 아내의 간교를 거절하자 옥에 갇혔을 때 자기는 억울하게 옥에 갇혔고 진짜 법인은 보디발의 아내입니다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옥에 갇혔을 때 왕에게 복직하면 반드시 당신의 억울한 사정을 이야기하겠노라고 약속하고 잊어버린 술 맡은 관원장에 대해서도 어떠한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형들을 만났을 때 자기들에게 보복을 가할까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라며 그들의 죄를 용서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셉에게는 무엇인지 모르지만 자신이 당하는 이런 시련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그 신앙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형들을 향하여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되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거기에 최선을 다해 자신을 맡기면서 사는 사람들의 온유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디에 가든 과거에 자기에게 일어난 불행한 일들이 상처가 되어서 현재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것 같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한 가운데 완전한 평화 속에서 사랑을 누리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처분하시든지 그분의 뜻에 자기를 온전히 맡겼던 온유함의 모범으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스스로에 대해서 말씀하시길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이셨지만 동시에 인간이시기에 죽음으로 인한 하나님과의 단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에 그리스도께서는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자신의 생명까지 하나님께 맡겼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한 아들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일체의 온유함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일체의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않은 자기를 온전히 내어 맡겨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으며 하나님에 대한 온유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바가 우리들의 소원과 부합할 때에는 우리가 기쁨으로 그 뜻에 순종하지만, 하나님이 혹시 더 큰 선을 위해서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길을 가라고 명령하실 때 불평도 하고 때로는 앙탈도 부리고 때로는 하나님께 거역하기도 했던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온유함이 얼마나 결핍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자아가 얼마나 강한지를 자랑하는 경우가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죽은 것, 그만큼 자랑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죽음으로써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충만하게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께 대하여 온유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온유함의 특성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사람에 대한 온유함에 있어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분노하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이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사람이 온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옳은 일에 옳은 일을 위해서, 옳은 사람을 위해서, 옳은 순간에 적절한 시간 동안 분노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내야 할 때는 어느 때며 화를 내지 말아야 할 때는 어느 때인가? 나는 이 문제에 관하여 기독교인의 삶의 일반적인 규칙으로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떤 모욕이나 모략이 가해질 경우에는 결코 화를 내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가해진 모욕에 대해서는 때때로 화를 내야 한다. 여러분은 성경 속에서 이와 같은 온유함의 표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은 모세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모세를 평가합니다. 민수기 12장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 대하여 비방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마다 해석이 좀 갈리는데 어떤 사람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한 이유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표면적으로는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이지만 그것을 빌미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영적인 지도권에 대해서 도전을 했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둘 중 어느 것으로 해석하든 지금 모세는 자신의 가족으로부터 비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들을 향하여 똑같이 비방하거나 맞대응하거나 분노하거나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잠잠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시며 내 종 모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라며 모세를 칭찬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리암과 아론에게 진노하여 그들이 나병에 걸려 눈과 같이 희게 하셨죠. 여기서 우리는 모세의 온유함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 모세는 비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비난에 대해서 항변을 하거나 보복을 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것은 아론이 모세에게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며 나병을 치료해 줄 것을 간구하였을 때 그의 반응입니다. 모세는 형님과 동생은 이유가 되지 않은 것으로 저를 비방하였으니 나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것이 마땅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마땅한 벌을 받은 것처럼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자신에게 지은 죄에 대해서 신문하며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의 병의 고침을 받기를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이것이 따뜻한 부드러움, 온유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어떤 일이 발생하든지 그 따뜻한 부드러움으로 분을 내지 않으며 다 용서하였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아마 모세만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서 화를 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백성들을 향하여서 극대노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행했던 일들에 대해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32장을 보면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더디 내려오는 것에 대해서 불안과 불평을 쏟아내는 백성이 아론에게 부탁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러자 아론이 백성의 금을 모아 그것을 이용하여 송아지를 만들며 이것이 이집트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고 하였죠. 실로 이것은 신성 모독적인 행위이며 하나님과 결혼을 맺은 신부 이스라엘이 영적 간음을 행했던 행위입니다. 이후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마치 미리암과 아론을 용서했던 것처럼 용서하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두 궤를 바닥에 집어 던지며 크게 노하였습니다. 모세는 자신에 대한 비난은 참을 수 있었고 그 부드러운 따뜻함으로 용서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계명이 지켜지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온유함은 우리 구주에게서도 발견됩니다. 앞서 제가 말했던 것처럼 주님은 자신을 스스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사복음서에서 나타난 그의 전체 생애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다른 사람들에 대한 그의 반응에서 나타납니다. 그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죄인을 대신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경멸과 야유와 조롱, 멸시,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화를 내지 않으시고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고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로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이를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러나 이런 구주께서도 모세처럼 진리가 바닥에 떨어진 시대에 대하여서 화를 내었습니다. 바리새인을 포함한 당시 지도자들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의 잘못에 대하여서 책망하셨습니다. 성전에서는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채찍 후려치시며 진노하시고 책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과 세상을 향한 온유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비난과 모함에 대해서는 분노하지 않으며 따뜻한 부드러움으로 용서할 수 있지만 진리에 대해서는 거룩한 분노를 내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주객이 전도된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을 향한 비난과 모함에 대해서는 분노를 발하며 죄에 대해서는 따뜻한 부드러움으로 덮어버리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타인에 대해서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며 비방하기 급급한데 죄에 대해서는 너무나 너그러운 태도를 우리는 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성경이 말하는 온유는 패배자의 전유물이 아니라 따뜻함 속에 감추어진 강인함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은 훗날 완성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서 완벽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교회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미래에서 맛볼 온유함을 이 땅에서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진정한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온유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세상이 우리를 가만둘까요? 우리를 무시하고 마구 대하고 짓밟고 이용해서 자기에게 이익을 남기려고 하고 뺏어먹고 등쳐먹으려고 달려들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온유함이고 나발이고 내 성격을 드러내면서 나를 괴롭히는 저 사람들과 같이 화내고 이용하고 등쳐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온유라는 성품은 아무런 쓸모가 없으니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거칠고 교만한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 결과 온유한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회에서 말 그대로 패배자로, 루저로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시며 뭐라고 위로하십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라고 말씀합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거칠고 교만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시편 37편의 말씀을 우리에게 떠올리게 합니다. 시편 47편에서 시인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하마터면 넘어질 뻔했습니다. 불의한 자가 땅에서 잘되고 형통하고 죽을 때까지 잘 사는 그들을 보면서 넘어질 뻔했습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한 자들을 시기하지 말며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온유한 자는 현재적으로 땅을 소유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써 땅 끝까지 그 모든 땅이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만물이 다 우리의 것이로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옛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칼과 창과 그리고 방패를 사용한 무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부드러운 온유한 인격이 있을 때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미래적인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이리라. 우리는 장래의 세상과 심지어 천사도 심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온유한 성품으로 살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슬픔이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것이고 이 세상이 우리를 계속해서 밀어내려고 달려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속에서 밀어냄을 당하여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끝이 아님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기에 설령 내 목숨이 위태로워진다 하더라도 온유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땅과 그리고 장차 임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소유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온유함을 끝까지 드러내는 삶을 포기하지 말고 온유의 모범을 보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으며 장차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왕노릇한 우리를 기대하며 이 복된 길을 끝까지 걸어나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